하루를 넉넉하게 살 수 있는 만나와 꿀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오늘 마태복음 22장 말씀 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성경을 쭉 짜면 뭐가 나온다 그랬죠? 네, 쭉 신구약 66권인데 뭐 구약 자체가 39권 자체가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죠. 그리고 인류 구원에 대한, 인류 행복에 대한 안내서이고요. 또 신약 자체가 오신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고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기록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전부 약속이고 언약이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담아놓은 그런 책인데 66권 성경 전체를 쭉 짜서 한 단어로 만들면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예. 인류 구원, 인류 행복, 예, 인류의 모든 삶의 가치와 기준, 표준, 스탠다드를 다 담아서 기록한 이 말씀인데, 그 말씀을 주신 그분의 마음이 뭐냐? 사랑입니다. 사랑. 그래서 예, 오늘 사랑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는데, 근데 사람은 무엇으로 움직이냐면 여러 가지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근데 가장 근본적인 것이 자기애입니다. 자기애. 나의 행복, 나의 사랑, 나의 어떠함을 위해서 움직입니다. 근데 그게 결국 자기를 어떻게 할까요? 망칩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죄성으로 타락한 이기적 본성의 근원적으로 그게 골수에 새겨지고 뼈에 새겨져서 그것을 벗어나지 못하도록 원수마귀 사단이 그 자기애, 내 사랑, 나를 사랑하는 것, 나 기준, 이걸 가지고 쥐고 흔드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인생들이 잘 모릅니다. 우리 존재가 그렇게 된 것을 잘 몰라요. 그렇게 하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 네, 멸망으로 가는 겁니다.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날마다 먹는데 죽으러 가는 거예요. 예, 살기 위해서, 나 사랑하기 위해서 희락하고 쾌락하고 향락하는데 죽으러 가는 겁니다. 멸망으로 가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철이 든 사람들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그냥 대번에 압니다. 모를 때는 안 보이는데 알고 나면 이게 대번에 알아요. 그래서 그것을 빠져나오는 길을 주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예, 누굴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해 살면 죽으러 가는 겁니다. 그게 나를 위한 길이 아니에요. 이게 한 끗 차이인데 아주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미세한 차이인데 인간을 본성적으로 바꿔놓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면, 그 주님을 만나면, 주님을 알면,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들어오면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것처럼 본성이 바뀝니다. 세포와 DNA가 질이 바뀝니다. 육이 바뀝니다. 영이 바뀝니다. 죽은 영이 살아납니다. 이상하다. 이때 왜 아멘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이게 아멘이 나와야 돼. 죽은 영이 살아납니다. 언제요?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올 때. 그러니까 본성이 바뀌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걸 잘 모르죠. 안 믿겨져요. 이게 영접했다고 그런 일이 일어나는가? 우리가 그런다니까요. 기도를 했는데 심장병 환자가 낫고, 아니 다리 쩔뚝 끼면서 온 사람이 다리가 멀쩡해져서 그렇게 살았던, 쩔뚝거리면서 못 걷던 그런 사람이 일어나가지고 막 뛰고 달리니까, 우리가 했나? 우리가 기도해서 저렇게 됐나? 그러니까 우리가 행하고도 우리가 기도한 걸 못 믿더라고요. 하나님의 역사죠. 근데 어쨌든 우리를 통해서 했는데 안 믿어지는 거야. 내 기도 때문에 그런가? <laughs> 이게 그러니까 너무 엄청나면 믿겨지질 않아요. 그래 막 꼬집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이게 꿈이야 생시야? 근데 너무 존귀하고 너무 위대하면 이게 안 믿겨져요. 지구가 10만 킬로로 공전하고 있다는 게 믿겨집니까? 뭐 늘 살면서 그게 느껴져. 안다고 하는데 느끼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너무 위대하고 너무 크면 이게 잘 안 다가와요. 영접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돼버려? 자꾸 이게 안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멀어요. 이게 그거를 영으로 날마다 깊이 있게 파고들고 누려지고, 야 신기하다 신기하다 그러면서 그게 나를 사로잡고, 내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이 죄인을, 이 괴물을 그리 사랑하신단 말인가 하면서 자꾸 자꾸 파고들고 파고들면 이게 나를, 그러니까 주님이 주님의 능력에 의해서 나를 죄인에서 의인으로, 인간의 땅의 자녀의 사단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본질상 진노의 자녀에서 본질상 축복의 자녀로 확 바꾼 것이 자꾸 되뇌이고 되뇌이다 보면 믿어지고 그 능력이 나를 진짜 나를 바꿔갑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능력으로 바뀌었는데 나중에는 내 인격과 사고와 의식이 바뀌어가요. 그 근본적으로 그렇게 쉽게 너무 놀라운 그 영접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주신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 그게 사랑이에요, 사랑. 인간은 아무리 해도 못하고 어디로 가니까? 죽음으로 가니까요. 지옥으로 가니까. 운명, 저주받은 운명 속에 영이 죽은 존재는 육이 따라 죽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 길로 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 자녀가 그냥 세상 속으로 그거 그냥 안 좋은 친구 비행기 타고 그냥 그쪽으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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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그런 걸 보는 애타는 엄마 아빠의 마음처럼, 절로 가면 죽는데, 절로 가면 망하는데, 절로 가면 안 되는데, 절로 가지 말고 어디로 가야 돼요? 교회로 가야죠. <laughs> 그래서 글로 가야 되는데, 교회로 가야 되는데, 주께로 가야 되는데, 이런 애타는 마음을 가진 부모의 마음처럼 이렇게 주님이 인류를 보고 타락한 죄로 무너진 인생들을 보고 그렇게 움직이셔서 사랑으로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남기신 말씀이 뭐예요? 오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 율법은 누구로 말미암아요? 모세로 말미암아 주셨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진리. 은혜와 진리를 주신 그 밑바닥에 은혜와 진리로 나온 꿈틀거리는 그 심정, 심장, 그게 뭐예요? 사랑. 사랑. 사랑은 사람을 세워요. 사랑은 따뜻하게 해요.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사람이 무엇으로 움직이는가에 대해서 같이 나눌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어떻게 움직이셨는가. 사람은 이기적으로 움직인다 그러잖아요. 근데 나를 위해서 다른 것을 움직입니다. 다른 것을 이렇게 조작한다 그러죠. 그걸 뭐라 그러냐면 정치라고 해요. 정치. 사람은 정치적 존재예요. 나를 위해서 다른 걸 움직이는 거예요. 내 의도에 맞게. 그게 이제 어디에 나오냐? 예, 오늘 우리가 다룬 그 말씀에 나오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나.
마태복음 21장 23절부터 이게 논쟁의 날이라 그래서 이제 논쟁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대제사장들 또 백성의 장로들 예수님께 찾아와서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묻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자, 묻잖아요. 장로들이 나와서 대제사장들이 나와서 제사장들이 쫙 거룩한 옷을 입고 세마포 옷을 입고 나와가지고 그 백성들 앞에서 어떤 관도 썼겠죠. 대제사장들이니까. 그래서 딱 묻잖아요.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느냐, 누가 이 권위를 네게 주었느냐 하고 물을 때 이 대제사장들과 수많은 이 리더들이 그 마음속에 도대체 뭐가 있었느냐. 마음속에 지금 누구를 없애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을 없애려고 그러는 거죠. 권위를 무력화시키고 권위를 없애고 이런 행동하는 걸 없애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존재 자체에 이 대제사장 자체 안에 지금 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저해가 되고 내가 생각하는 거에 문제가 되니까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거하려고. 이게 정치라 그러는 거예요. 말의 올무에 빠지게 하고, 예? 덫을 놓고 함정을 파고. 예. 대제사장 백성의 장로들, 예, 21장 이렇게 시작이 되죠. 이렇게 해서 권위 논쟁이 시작이 되고, 그래서 예수님이 거꾸로 역질문을 통해서 그럼 세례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냐? 하늘로부터냐? 땅으로부터냐? 거꾸로 물어 대답 못해서 대답 안 하시죠? 그 다음에 세금 논쟁 진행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15절에 보면 22장 15절 우리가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거기 보면 바리새인들이 뭐를 합니다. 시작. 예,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이걸 뭐라 그래요? 정치라 그러는 겁니다. 인간이 무엇으로 움직이는가? 정치로 움직입니다. 사랑, 그러니까 자기 애가 밖으로 나와서 사람을 내 것에, 내 의도에, 내 나아가는 방향에 맞추려고 하는 그 사고가 뭐라고요? 정치예요. 정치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이렇게 사고하는 거예요. 그 본인들이 몰라. 이거 옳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당신들은 옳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근데 뭘 잊어버린 거예요?
사랑을 잊어버린 거죠. 정치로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그걸 똑같이 생각하고 있어요. 나는 교회 이 성전을 지키고 있다. 나는 율법을 수호하고 있다. 나는 이 제사 제도를 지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이 비유에서 누가복음을 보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나와요. 요 맥락에서 니네들이 뭘 잊어먹었는지. 예? 그래서 오늘 이제 묻지 않습니까? 35절에 율법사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율법사가 나오는데 어떻게 하는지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35절, 예, 22장 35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뭐 하려고 묻는 거예요? 예, 시험하여. 이게 정치라고 그러는 거예요. 나의 능력을 키우고 상대방을 덫에 빠뜨리고 시험에 빠뜨리고 문제에 빠뜨려서 제끼고 없애고, 예, 나아가는 그 어떤 자세, 이 정치예요. 그 지향성 정치. 근데 주님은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셨어요? 인간은 본질적으로 자기애를 자기 중심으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하는 모든 일들이 이 정치적으로 움직입니다. 주님은 어떻게 움직이셔요? 사랑으로 움직이셔요. 사랑으로. 끝까지 세워주고 끝까지 알려주고 진리를 전해주고 높여주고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희생을 감수하고 끝까지 사랑하시죠. 그래서 이 바리새인 중에 율법사가 나와서 뭐가 가장 큰 계명이냐 그럴 때 뭘 말씀하셔요? 예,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계명이다. 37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예, 하나님 사랑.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뭐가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우리에겐 뭐가 있어요? 정치가 있어요. 정치. 나를 위해 남을 이익을 위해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거꾸로 근원적으로 바뀌려면 그 모델을 봐야 되는데 그게 예수님이셔요. 예수님. 요한 1서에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4장 7절 8절에 보면 사랑이 어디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 사랑은 누구에게 속했어요? 하나님. 그래서요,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러니까 사랑, 그분이 사랑이셔요. 그러니까 그분을 만날 때 뭐를 보는 거예요? 사랑을 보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었구나. 인간에게 뭐가 없구나? 사랑이 없구나. 이 자기 사랑이라고 하는 건 언어가 사랑이라는 표현으로 인해서 헷갈리지만 이게 정치예요. 인간은 그렇게 움직여요. 다 나를 위해서 다 갖다 쓰는 거예요. 모든 걸 다 그렇게 써요. 근데 그게 패망으로 가는 거예요. 멸망으로 가는 거예요. 이 지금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다 거기 빠져 있는데 그걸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근데 주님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셔요? 요한복음 13장 1절이죠. 예? 요한복음 13장 1절. 끝까지 사랑하셔요. 끝까지. 자기를 파는 자도 끝까지 사랑하셔요. 언제까지요? 끝까지. 그래서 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계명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남기신 계명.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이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 사랑해라. 세워줘라. 섬겨줘라. 이거는 정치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나의 유익을, 나의 이익을 구하기 위해서 하는 행위가 아니에요. 정치는 그거예요. 나의 이익으로, 나의 유익을 위해 뭐를 하는 행동. 근데 이게 인간이 다 자기 이익 때문에 하죠. 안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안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저도 다 그렇게 하죠. 근데 유일하게 누가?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남의 이익을 위해, 남의 유익을 위해 자기를 버리고 십자가를 치신 이 모델이 가슴 속에 들어오면서 우리는 부딪히는 거죠. 이제 아는 거죠. 이제 구별이 되는 거죠. 사랑이 뭔지를 배우게 되고, 나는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해보세요. 가장 사랑하는 옆에 있는 그 사람조차 사랑을 못해요. 내 뱃속으로 낳은 그 자식, 자녀, 이것도 잘 안 돼요. 하는 것 같은데 들어가다 보면 아, 아무것도 없구나. 썩은 것밖에 없구나. 절절히 느껴요. 그렇게 사랑해서 결혼을 하고 같이 살고 부벼대다 어느 순간 아, 내 안에 사랑이 없구나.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정확하게. 사랑은 어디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 있구나. 그래서 자꾸 안 되는 걸 주님 바라보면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 조금이라도 주님이 나를 사랑한 것처럼 나도 조금이라도 해보려고 몸부림치고 섬기고. 이게 참아집니까? 사랑은 오래 참는다는데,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딘다는데, 예? 참아져요? 하나, 둘. 이거 참는 게 아닙니다. 쌓는 거지. 예? 인간이 못 참습니다. 견디지를 못해요. 받지를 못해요. 하나, 둘, 셋, 뻥! 예, 시한폭탄이지. 근데 주님께 나와서 이렇게 내가 어떤지를 보고 이렇게 사랑도 내 가족조차 내 남편 아내조차 이런 것조차 사랑 안 되는 내가 누구를 사랑한단 말인가? 그러면서 나를 주님 앞에서 돌이켜보고, 그럴 때 주님이 뭘 말씀하셔요? 아들아, 딸아, 내가 너를 안다. 그 사랑의 음성을 들으면서 정화가 되고, 거기서 진짜 주님이 나를 사랑한 것처럼 뭔가 조금, 그러니까 나의 이익이나 어떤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어떤 힘으로 뭘 하는 거, 이것만이 사랑이에요. 이것만이 사랑. 이게 잘 안 됩니다. 잘 되십니까? 해보세요. 안 돼요. 그 사람들이 눌러대고 이렇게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수많은 사람들이 눌러대고 뭐 하고 하는데 이게 사랑이 나오나? 이것들이 나를 뭘로 보고 눈이 부라려지고 나를 무시해? 이런 게 내 속에서의 그 얄팍한 자존심 이런 게 튀어나오고 별게 별게 다 우리 속에 있는 괴물이 얼마나 많은지를 누구만 몰라요? 나만 몰라요. 나만. 다 알아, 다 알아. 감춰주는 거지 서로. 다 알아요. 모르는 척하죠? 다 알아요. 인간이 다 그렇고 그렇지. 서로 주님 사랑하기 위해서는 주님께 날마다 이렇게 나와서 주님께 묻고 듣고 순종하면서 뭐로 행하라? 사랑으로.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3절에 한번 보실까요? 전 이거 보면 신앙과 우리의 행동이 어떤 건가, 뭐로 해야 되는가 정말 잘 나옵니다. 특히 신앙인들, 기독교인들이 꼭 유념해서 봐야 될 말씀인데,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이 아니고 사상을 가지고 저것들을 할 수 있어요. 사상을 가지고 불에도 뛰어들고 내 모든 걸 다 털어서 구제도 하고 사상으로 할 수 있어요. 정치로도 한다니까요. 모든 있는 쇼 없는 쇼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정치인지 본인만 몰라요. 천하 백성들은 다 알아요. 근데 그러려니 하고 묻어가는 거예요. 진짜를 보고 싶은데 진짜가 없어요. 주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우리들도 예외가 아니에요. 우리도 그럼 사랑으로 하나 섰다고 하는 자요? 날마다 들여다봐야 합니다. 불쑥불쑥 괴물들이 올라와요. 정치의 괴물, 내 이익의 괴물, 수많은 감정의 괴물, 나를 무시해 분노의 괴물, 끊임없이 올라옵니다. 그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 예수의 이름으로 다스리고, 주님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주님이 보여주신 그 은혜, 그 사랑, 나를, 이 죄인을, 이 쓰레기를 재활용하셔서 새롭게 부활시켜서 죽은 영을 살리셔서 이 인생으로 그 길을 걷게 하시니, 하나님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옆에 있는 사람에게 나누고 이웃에게, 세론에게, 성도에게, 우리 가족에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그래서 그 사랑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델이 있다는 게 이렇게 좋습니다. 나는 안 되는데, 나는 못하는데 모델이 있으면 따라라도 갈 수 있죠. 백에 하나, 천에 하나라도. 그래서 닮아갈 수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짜 하나님은 모습이 없었는데 예수님은 모습이 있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날마다 가슴속에 품고, 그래서 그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 환난당하는 성도님들, 서도경 안수 집사님 자가의식이 돌아오도록, 그리고 환우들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수능생들 55일 남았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완주하고 좋은 열매 맺도록 DTS 40기가 개강했습니다. 이번 주까지 등록을 받습니다. 이미 하셨던 분들도 다 받습니다. 오셔서 다시 한번 훈련받을 마음을 일으켜 주시고 좋은 학생들 보내주시도록 화수목기도회가 아주 뜨겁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10주간 은혜롭게 안전하게 진행되도록 하나님 제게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옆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 진짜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